테마별로 보는 아이마스, 테마마스. 하나의 테마를 정해 그에 속한 아이돌들을 모두 모아보는 코너입니다. 앞으로 나올 여러가지 테마들을 기대해주세요. 첫 번째 주제는 바로 부잣집 출신 아이돌들입니다. 먼저 가문 명칭이 명확하게 언급되는 재벌 가문 출신 아이돌들을 모아봤습니다. 부잣집 캐릭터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건 역시 이오리겠죠? 일본 최대의 다국적 그룹이라는 미나세 그룹의 막내딸입니다. 아버지는 재벌, 어머니는 사교계 마담, 오빠들은 계열사 사장 및 후계자. 아직 어린 이오리는 자신의 능력을 보여주고 싶어 아이돌로서 힘내고 있습니다. 부잣집 캐릭터의 클리셰인 자존심 높은 면과 츤데레적인 면모를 가지고 있죠. 집안의 규모로 따지면 가장 임팩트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게 코토카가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요. 데레스테를 통해 보면 사이온지 재벌집 영애니까 잘 키워봐라 하고 위에서 지시가 내려와서 프로듀서가 맡게 되는 케이스입니다. 코토카는 발렌타인이 뭔지도 모를 정도로 온실 속의 화초처럼 자란 아가씨예요. 교통카드로 블랙카드를 꺼낼 정도로 일반 세상과 동떨어진 아가씨입니다. 아이돌 일을 하면서 세상 물정을 배워가는 그런 캐릭터라고 할 수 있겠네요. 사이마스의 전직 프리터 쿄지는 사실 세계급으로 노는 거대 가문의 차남입니다. 장남인 형이 세계 평화를 위해 가문을 계승한다고 말할 정도로 스케일이 큰 발언을 하는 걸 보면 대단한 집안인 것 같습니다. 대입에 실패한 아들을 모자란 놈이라며 개무시하는 아버지와 패배자라고 말하는 형 때문에 가출해서 아르바이트로 생계를 이어가다가 아이돌이 되었죠. 가문의 힘을 절대 빌리지 않겠다고 다짐해서 스스로 성공하겠다는 마음을 먹었습니다. 아무튼 지금은 혼자 살다 보니 생활 수준이 많이 낮아져서 완전 일반인스러운 면모를 보이고 있다는 점이 재밌습니다. 가문 명칭은 등장하지 않았지만 일러스트나 스토리 등으로 집의 모습이 등장한 적 있어서 실제로 대저택에 거주하고 있다는 단서를 얻을 수 있는 캐릭터들을 모아봤습니다. 말투부터 매우 고풍스럽고 아가씨 느낌이 팍팍 나는 모모카는 일러스트만 봐도 화려한 저택에 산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게다가 카드도 대부분 입수하기 힘든 이벤트나 한정 가차로만 풀려서 쉽지 않은 비싼 아가씨 이미지를 유지했죠. 아가씨지만 어린애라서 아가씨 말투를 사용하면서도 프로듀서를 부를 땐 프로듀서 짜마라고 부르는 귀여운 발음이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ごき げんよう、プロデ ューサーちゃま。
쿄지와 같은 유닛의 피에르. 피에르는 사이마스에서도 좀 튀는 설정이긴 한데 바로 왕자님입니다. 급이 다르죠? 왕위 승계 문제로 다투는 큰형님들의 패권 싸움에서 도망쳐서 경호원 2명과 일본으로 왔습니다. 최근 스토리에서 이사를 한 것으로 나오는데 그 전까지는 계속 호텔에서 지냈을 정도로 자금 문제는 전혀 없는 생활을 한 것으로 보이고 이사한 집도 크고 넓고 멋져서 전 재벌가 출신인 쿄지가 감탄하기도 했습니다.
밀리마스의 부잣집 아가씨 하면 바로 떠오르는 세리카. 굉장히 잘 사는 집안 출신임에도 아주 상냥하고 순수하고 모두에게 친절한 아가씨입니다. 집에서 교육을 정말 잘 받고 자란 케이스 같아요. 일회용 나무젓가락 사용법도 모르고 일본에서 아주 대중적인 아이스크림명도 모른다고 하네요. 엄하지만 다정한 부모님 밑에서 귀하게 자란 아가씨 세리카는 아이돌 활동을 하면서 하나씩 배워가는 중입니다. 집 옥상에 야외 온천까지 보유한 부잣집 소년 준. 준네 집 가정부의 손자가 바로 준의 단짝 친구인 나츠키입니다. 부잣집 캐릭터가 그렇듯 세상 물정을 잘 모르는 면이 있는데요. 스스로 패스트푸드점이나 카페 등에서 주문하는 것도 어색하다고 해요. 수박 깨기 같은 것도 무엇인지 모른다고 하네요. 존댓말 캐릭터이고 예의 바른 듯하면서도 딱딱한 말투를 사용합니다. 피아노를 굉장히 잘 쳤던 과거가 있지만 지금은 모종의 사정으로 취미로만 즐기고 있는 중입니다. 사이마스의 막내 9살 카논입니다. 아버지가 유명 브랜드 디자이너인데요. 그 브랜드에 오랜 모델 생활을 해왔고 그에 따라 해외도 어릴 때부터 많이 다녔다고 합니다. 피아노나 수영 등 어린 나이에 할 줄 아는 것도 많은 걸 보면 역시 잘 사는 아이는 다른가 봐요. 최근 공개된 카드에서 집의 일부가 공개되었는데 비밀기지를 만들 수 있을 정도의 정원이 넓은 저택에 살고 있는 것 같네요. 다음은 대화를 통해서 잘 사는 집안 출신임을 알 수 있는 캐릭터들을 모아봤습니다. 두바이에서 일본으로 가출한 소녀 라이라. 대사로 미루어 보면 두바이에 있을 땐 부잣집 따님이었는데 아버지가 결혼을 강요해서 가출한 것 같습니다. 명확하게 밝혀진 건 없지만 석유재벌의 딸일 것이라는 팬들의 추측이 있기도 합니다. 홍차를 사랑하는 티타임 권유 아이돌 유키노. 굉장히 비싼 찻집에 아무렇지 않게 다니는 유키노는 말투나 행동 모두 고상한 아가씨 타입입니다. 데레스테에서 볼 수 있는 커뮤에서는 세상 물정을 잘 몰라서 남자들이 집적대는 걸 그대로 믿고 따라가려 하다가 프로듀서가 구해주죠. 홍콩 출신인 페이페이는 홍콩에 있을 때 고급 레스토랑에 자주 가봤다고 합니다. 또 교복이 사립 여학교 교복인 걸 보면 잘 사는 집안 출신이라는 걸 알 수 있죠. 초기엔 꽝카드 취급을 많이 받았지만 갈수록 이미지 개선이 많이 이루어진 케이스라 볼 수 있습니다. 사립 아가씨 여학교 출신의 프랑스의 별장을 보유한 부잣집 아가씨인 토키코님. 돈 때문에 일하는 건 바보 같다는 말로 보아 돈 걱정은 절대 하지 않는 분이신 것 같습니다. 본인 입으로도 유복한 가정에서 부족함 없이 자랐다고 하시네요. 음악가 가족을 둔 레이. 본인도 전직 바이올리니스트로 수많은 세계 무대에 선 경험을 지니고 있습니다. 비행기를 수도 없이 타봤다고 하네요. 말투도 매우 딱딱하고 프로듀서 및 다른 캐릭터를 귀하라고 부르는 캐릭터입니다. 양갓집 규수 이미지를 지닌 치아키. 가정 문제 없고 부유한 집안에서 귀하게 자라났으며 당당하고 자신감 넘치며 지기 싫어하는 성격을 지니고 있습니다. 카드 이미지도 특유의 아가씨다움을 잘 표현하는 일러스트가 많습니다. 오늘의 테마마스는 여기까지! 다음 주제를 맞춰주세요. 이 아이돌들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다음 주제가 궁금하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프로듀서 제니였습니다.